자, 지금부터 총기 분석입니다. 일단 베테랑의 스펙은 7성에 55렙, 공격력이 44,841, 조준경 40, 총신 42, 뭐 대체적으로 다 40레벨이고요. 그 다음에 스파인, 얘는 6성에 아무것도 레벨업을 하지 않은 상태. 자, 이 상태로 1대1에 가서 데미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레디요. 가운데로. 네. 약간 오른쪽 스톱. 일어서 보세요. 자, 조준 위치는 일단 베테랑 무릎 바로 아래, 무릎 바로 아래로 하겠습니다. 땅. 997. 자, 스파인 레벨업 하나도 안 된 거. 자, 무릎 아래 땅. 951. <laughs> 데미지가 약 몇이에요? 40? 약 45 정도.
피 채워올게.
네, 약 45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자, 깡통 한번 쏴볼까요? 심심한데. 354. 자, 땅. 345. 345. 데미지가 같네요. 345. 스파인은 아이고, 가운데를 못 때렸네. 땅. 어이씨, 계속 이렇게 나와.
자, 이제 머리 허벅지?
자, 이제 허벅지. 무릎 위에 허벅지. 자, 스파인으로 허벅지 1022. 자, 또 이번에는 베테랑으로 허벅지. 자, 997. 판정이 안 좋았네요. 죽을 것 같은데. 자, 심심하니까 요거 한 번 더. 땅. 이게 치명 확률도 적용이 되면 좋은데요.
그러면 렙업 안 해도 되네.
약 먹으면 안 돼요, 그냥? <laughs> 아니면 죽었다 일어날까요, 그냥?
아까워. 아니, 아니.
자, 한 번 더.
죽여도 돼?
잠깐만요. 허벅지. 아유, 997이야, 계속. 좀 더 높게. 계속 997이네. 이게 판정이 스파인이 훨씬 좋네. 그죠? 스파인이 훨씬 좋게 나와요. 약간 골반.
근데 머리 쏴봐, 머리.
허벅다리. 잠깐만요. 허벅다리 치면은 지금 치명 떴어요. 1206. 치명 없이. 아이고, 1206. 치명 없이가 아니고 여기는 좀 특수 부위로 들어가는가 보네. 허벅지 한 번 더요. 이번에는 스파인으로 허벅지 약간 위에 골반. 아, 1022. 이게 애매할 때 레벨이 높은 애들이 판정이 잘 터지네. 배꼽을 한번 노려봅시다. 배꼽. 스파인으로 배꼽. 아, 여전히. 그 다음에 베테랑으로 배꼽. 여전히 스파인은 1022. 배꼽. 그러니까 이게 피가 많이 나는 곳에서 좀 더 효과가 있네. 머리 한번 가볼게요.
이게 방향이 이게 틀려도 좀 맞는 방법이 틀릴라나? 이게?
근데 아까 배꼽은 정면이었어요. <laughs> 자꾸 얼굴 돌리네.
<laughs> 돌려보려고 했지.
자, 머리 가보겠습니다. 자, 왼쪽 눈 땅. 자, 1800. 그 다음에 스파인. 왼쪽 눈, 왼쪽 눈, 왼쪽 눈, 왼쪽 눈, 땅. 이건 또 헤드샷, 아, 마무리네. 이것도 스파인이 데미지가 잘 나오네.
다시 써봐.
한 번 더. 스파인으로. 자, 이번엔 어디로 넣을까요? 코? 아니, 똑같이 왼쪽 눈. 1427. 그 다음에 베테랑으로 왼쪽 눈 1392. 스파인이, 아, 이거 좀 애매하네. 판정이 좋게 나오긴 하는데. 자, 다음 AK 몇 성이에요?
AK 이거?
네.
이게 7성.
7성 AK. 무릎 아래 한번 쏴보세요.
허벅지. 아, 정강이 써야지, 정강이. 한 5방 쏠까?
아니, 그냥 한 발씩 끊어서. 끊어서 안 되는구나. 몇씩 따라요, 평균?
261.
261. 자, 이 다음, 네, 몇 성이에요?
삼성. 이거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 한 거.
삼성. 삼성 업그레이드 안 돼 있는 AK.
뭐, 씨발, 287이요? 236?
결국에는 <laughs>
<laughs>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어딨어. 아, 진짜로. <laughs> 야, 다시 봐봐. 아, 이거 미쳤네.
자,
배 써볼게. 346, 346.
346. 이 방금 전게 그 업글 안 된 거예요, 삼성?
382. 그러면, 잠깐만, 한 30 정도밖에 차이 안 나.
30. 데미지 차이가 30. 정강이를 때렸을 때는 삼성이랑 7성이랑 차이가 없었다는 얘기죠. 업글, 부품 업글이 돼 있는 거랑 안 돼 있는 거랑. 아, 시간이 끝났네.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있어.
자, 이번은 여기까지로요.